마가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함께 읽으신 본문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조금 이상한 곳이 있죠. 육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하고 동그라미를 하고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기 육 절이 이제 한 단락이 중간에 있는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육 절 그 앞부분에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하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때 고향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배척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냉담했습니다. 배척했다는 것은 아주 강한 표현이죠. 그냥 모른 척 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등을 돌리고 의도적으로 내쫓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대접을 받으시면 예수님께서 상당히 낙심이 되셔서 좀 주저앉으실 것 같은데, 그런데 육 절 중반절 이하 보시면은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고향에서는 배척을 받으셨지만 그 외에 다른 많은 동네에 다니시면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역설이 일어나죠. 고향에서는 반대를 받았어요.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반대로 또 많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비슷한 일들을 간혹 경험할 때 있습니다. 예컨대 어떤 회사에 어렵게 취직을 했는데 하여튼 뭐 상사가 좀 까다로운 분이어서 그 회사에서 중간에 원치 않게 쫓겨나는 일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개인 사업을 하게 됐는데 오 년, 십 년 지나다 보니까 열심히 해서 또 여러 가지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오히려 본사보다도 쫓겨난 자기 개인 사업이 더 커지는 그러한 일을 가끔 볼 수 있고요. 교회도 그런 비슷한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수유동 교회에 한 육 년 정도 있었는데요. 그 수유동 교회가 아주 오래된 교회입니다. 육이오 때 의명 실용사, 이렇게 눈을 다친 분들이 이제 모여서 수십 가구 모여 살게 되고 정부의 배려로, 그리고 이제 거기서 영락교회 도움으로 이제 교회가 만들어진 것이 수유동 교회입니다. 근데 수유리 쪽에서는 가장 오래된 이제 그러한 교회인데, 어, 제가 갔을 때도 이제 좀 눈, 어, 못 보시는 이제 그러한 분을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아주 연세 높으신 분들. 또 거기서 또 이제 목회자가 좀 여러 번 나오랬는데, 그 중에 몇몇 분들이 교회 갈등이 있어서 수유동 교회에서 이제 쫓겨 나가서 교회를 개척한 데가 수유제일교회입니다. 그 안에 있었죠. 근데 그것이 이제 나중에 더 커서 지금 강북제일교회로 어, 지금 신일 고등학교 앞에 있는 아주 큰 교회인데 이게 점점점 커지는 것을, 어, 제가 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본 교회는 그냥 거의 비슷하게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나간 분들이 더 커지고 또 한 번 옮기면서 더 커지고 이런 걸 보면서 작은 집이 이제 큰 집보다 더 커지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배척을 당하고 반대를 당해서 어디 있던 안전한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밀려나갔다, 혹시 뭐 쫓겨나갔다, 이런 일이 있을 때 낙심하지 마시고요. 혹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기회를 나에게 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시며 더 기도하고 또 열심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당했습니다. 마음이 아프시지만 다른 촌에 가셔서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칠 절 말씀 보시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죠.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니다. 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열두 제자를 두루 모든 촌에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시다가 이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어떻게 해요? 두 명씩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또 많은 이곳저곳으로 예수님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전도 여행을, 전도 제자 훈련을 보내시는 것 봅니다. 아, 여러분 여기 둘씩 둘씩 짝지어 보냈다라는 곳에 예수님의 귀한 비밀이 있고 또 예수님의 귀한 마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앞에서 보신 것처럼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부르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개인을 부르셨습니다. 근데 얼마간 제자 훈련을 하고 나서 지금 전도 훈련을 나갈 때는 어떻게 해요? 두 사람씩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파송하고 보내게 됩니다. 훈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씩 짝을 지었을 때 뭐 계속 예수님이 이렇게 두 사람 짝을 계속 바꾸었겠죠, 그죠? 늘, 늘 같은 사람은 가지 않았을 것에 뭐 틀림이 없죠. 여러분, 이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주었을 때 어떤 경우는 두 사람이 찰떡궁합같이 딱 마음이 맞는 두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때는 물과 불처럼, 물과 기름처럼 전혀 성격도 안 맞고 여러 가지 스타일도 안 맞고 배경도 안 맞는 두 사람이 짝이 될 때도 있겠지요. 그렇죠? 예컨대 베드로와 가룟 유다, 이런 짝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늘 내 마음에 맞는 사람만 열두 사람이 그럴 수 없잖아요. 뭐 베드로, 요한, 야고보도 계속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느냐 계속 뭐 하여튼 마지막 때까지 그 신경전 벌이는 사람들 아닙니까? 두 사람씩 왜 예수님이 짝을 지어서 보냈을까요? 아마 베드로, 가룟 유다 이런 두 짝이 됐다면 아마 끔찍한 팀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두 사람이 하나 되지 못하면 어찌 복음을 전하겠느냐. 두 사람이 하나 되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를 세우겠느냐라는 예수님의 깊은 마음이 있으셔서 두 사람을 하나로 묶어주시며 계속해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런 훈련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봅니다. 아, 여러분, 우리도 교회를 섬기면서 교회 안에도 마음이 맞는 사람, 마음이 안 맞는 사람, 또 순모임 하다 보면 순원 가운데도 마음이 맞는 사람, 마음이 안 맞는 사람, 또 주방팀 하다 보면은 마음이 딱 맞아 정말 아주 편안한 사람, 아주 까탈스러운 사람, 뭐 이런 사람이 늘 우리에게 짝으로 붙을 때가 있거든요. 뭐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그냥 뭐 등 돌리고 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적당한 거리감 두고 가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냥 어떻게 할 수 없이 딱 두 사람을 딱 묶어 놓으셔서 어, 전도 나가라, 며칠 갔다 와라 라고 그냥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어, 팀플레이로 어, 훈련을 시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순에서 교회에서 주방팀에서 혹시 또 어디 출연해 가서 정말 나랑 정말 안 맞는 사람이 한 짝이 됐다, 한 방에 자게 됐다, 한 식탁에서 밥을 먹게 됐다. 그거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그럼 그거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 속에 혹시라도 예수님께서 깊은 뜻이 계셔서 그 사람이랑 나랑 한 짝이 되게 하신 것 아닌가? 만나게 하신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여러분 깊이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 여행을 보냈다라는 것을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어떤 지경이 넓어진다, 혹은 어떤 뭐 지평이 넓어진다는 것은 대부분 이런 경우입니다. 나랑 늘 마음이 맞는 사람이랑 같이 가도 인생이 즐겁죠. 근데 정말 인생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은 내가 수용하기 힘든 사람을 짝으로 인정하고 하나가 돼서 그 속에서 뭔가를 배워가면은 인생이 확 넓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커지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각자 부르셨어요. 그런데 이런 일이 여, 여러분 이번 한 번만 있겠습니까? 계속 삼 년간 여러 번 있었겠죠? 이런 것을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리면서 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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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둘이 하나 되게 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훈련, 예수님의 높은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도 파송을 할 때 하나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있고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아, 이제 팔 절 말씀 이하 어, 말씀을 좀 어, 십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지팡이, 신발 하나. 이것은 허락을 하셨고, 허락하지 않으신 것은 양식, 배낭, 전대, 돈, 두벌옷 이런 것은 안 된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죠. 곧 뭐 빈손으로 가라는 겁니다. 옛날 육십 년대 뭐 무전여행이라는 게 꽤 있어서 해보신 경험 혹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옛날 씨씨에서 훈련받을 때 거지 전도훈련이라고 그래서 이제 여름에 수련회 끝나면은 좀 한 네 명, 다섯 명 각자 이제 팀을 짜서 고향으로 갈 때 그냥 걸어서, 어, 차 타지 않고 걸어서 고향까지 쭉 가면서 전도하던 그런 훈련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 두어 번, 어, 해본 적이 있는데, 아, 또 뭐 고생도 되고, 어, 재미도 있고, 뭐 그때는 또, 어, 복음을 전하면 또, 어, 시골 분들이 그냥 흔쾌하게, 어, 말씀 들어주고 또 잠도 재워주고 또 어리 시골 교회 가면 또 뭐 잠도 재워주고 또 먹을 것 주고 이제 그러던 시절인데, 뭐 요즘은 뭐 그런 게 좀 안 될 겁니다. 아마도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안 될 터인데, 정말 거지처럼 그냥 빈손으로 복음만 딱 가지고 성경만 가지고 쭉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던 그러한 시절이 우리나라에도 뭐 얼마 전까지도 있었죠. 그때 어느 집에 가서도 가서 그 집에서 영접을 해주면 감사히 머물고, 또 그 집에서 받아주지 않으면은 발에 먼지를 털고 그냥 쿨하게 떠나버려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쉽지 않은 지침을 주셨을까요? 어, 두 사람씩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이 잘 이렇게 이렇게 짝을 지어주시고요. 또 그냥 지팡이 하나 신발 하나만 가지고 그냥 떠나라 라고 왜 말씀을 하셨을까요? 지금 이것은 전도 훈련이고요. 복음을 전하는 영적 전쟁을 실제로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고 전도 훈련을 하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디서 자나, 이런 소소한 것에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본질에 충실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끔 여러분 수련회를 가고 또 전도를 가고 이런저런 데 좀 우리가 교회 행사를 하다 보면은 우리 대부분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 본질보다는 부수적인데 더 많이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말이 거기서 더 많이 나와요. 뭐 밥 맛있어, 밥 맛없어, 잠자리 편했어, 아유 잠자리 불편했어, 이런데 더 많이 말이 나오지. 가서 뭐 전도를 했어, 뭐 말씀을 잘 들었어, 기도 많이 했어, 이런 거보다는 이런 또 다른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에 사람들이 더 많이 말이 많이 나오는 것들 우리가 뭐 종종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심플할 때 능력이 나와요. 복잡하면은 능력이 안 나와요. 생각이 많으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주 심플하게 단순하게 복음을 전하고 또 가서 예수님 하라는 대로 이것저것 하면은 그때 예수님이 또 역사하시거든요. 지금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파송하고 훈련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이 가서 그 말씀을 듣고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죠. 말씀을 전하죠. 또 많은 귀신을 쫓아내죠. 또 많은 병자를 기름 발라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인생을 살면서 혼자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짝은 부부죠. 또 친구가 있죠. 부모 자녀도 짝입니다. 우리 또 교회에서 순원도 짝입니다. 또 우리가 회사에서도 누구누구도 내 짝이죠. 이런 우리가 다 누구나 짝이, 영원한 짝이 있고 뭐 일시적인 짝이 있는데 그 짝이 누군가? 왜 하나님이 이 짝을 나한테 붙여주셨을까? 우리가 선택한 경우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이 짝 저 짝 또 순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났을 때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했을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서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헤아려 보시고 하나님의 깊은 그 뜻을 또 만들어 가시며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누려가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